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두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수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누기 하는 방법은 다 비슷한데요. 두 자릿수도 마찬가지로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나누는 수에 어떤 수를 곱해서 여기 87이라는 수에 가장 가까운 수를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. 이 87하고 이렇게 곱하기를 해서 자, 87을 넘어가서는 안 되고요. 87보다는 작지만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해주시면 나누기를 잘한 거예요. 선생님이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이 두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 할 때 친구들이 좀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있어요. 어떤 경우냐면 자, 우선 여기 87을 12로 나눌 때 대략 보니까 한 6 정도로 나눠질 것 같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6으로 나눠줄게요. 자릿수 중요합니다. 나누기는 자릿수를 잘 지켜주셔야 돼요. 자, 10에다 6을 곱하게 되면은 72가 됩니다. 그쵸? 그래서 빼면은 15예요. 이렇게 되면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더 크게 되죠. 이렇게 큽니다. 얘는 잘못된 경우예요. 자, 어떤 나누기든지 나누기를 해보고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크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87 나누기 12는 6을 했을 때 안 됐잖아요. 그러면은 7을 곱하게 되면 87보다는 작지만 87에 가장 가까운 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84가 되겠죠. 12 곱하기 7은 84. 그래서 빼주게 되면 3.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작죠. 그렇죠. 그럼 얘는 잘 된 거예요. 자, 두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수 할 경우에 우선 나누어진 수에 나누는 수와 가장 가까운, 곱했을 때 가장 가까운 수 찾아주시고요. 나누기를 했는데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더 크다 하면 잘못된 거니까 다시 한번 나누셔야 돼요. 자, 선생님 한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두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를 한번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